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요.
Brawn and beauty.
8188 트로피예요. 저보다 트로피 많으신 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왜 더 줄어든 것 같지? 원래 29,120이었는데. 누가 트로피 내려갔나봐. 오늘 안에 콜트 22랭크 때 아메모사 콜트예요?
Brawn and beauty.
근데 콜트로 하면 무조건 이겨. 뭐야? 누가 가운데 거 먹으라고 했어? 아! 아! lag 걸렸어! 망했다. 망했다. 이렇게 해야 돼요. 바나나야. 도망쳐야 된다고 몇 번을 말해. 아직도 살아는.
Time for trouble.
콜트. 아, 이거 죽으면 안 돼. 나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우와, 우와, 망했다. 아니, 무한불, 아, 김어디? 잠깐만. 몇 땡겼지? 안 돼. 안 돼, 내 트로피. 아, 렉 걸려. 아니. 아니. 이거 안 돼. 됐다. <laughs> 됐다. 이제 와이파이 됐어.
Brawn and beauty.
레드 와이파이는 무서워. 어더더. 그만 콜라도 금방 죽어. 그래. 그냥 콜라도. 리코가 한 번 막아주면 나 역전되는 거야.
이채윤인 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Not the face!
살려줘. 나 죽고 싶나. 너 이거 한 방 맞으면 끝이야. 같이 막아야지. 같이 궁 쓰면 내가 궁 쓰고 쟤도 같이 궁 쓰고 궁 쓰고 바로 나오죠. 그럼 기억이 아니야. 이득이 얼마나 크롱한테 까불면 안 돼. 아, 아니야. 쏘면 안 돼. 궁만 날리는 거야. 죽고 싶나? 야, 오기만 해봐. 크로. 오기만 해봐. 너 죽었어. 견제로. 쏘라 버려! 아, 좋은 게 아니야.
Check out my headshot.
야, 10개야, 쟤. 어. 아, 피했다. 아, 또, 저. 저기 숨어있어, 지금. 저기 숨어있어. 와! 로사 뭔데? 대박인데. 아,
Brawn and beauty.
나도, 나이스! 좀 있으면 그거 된다. 그거 8200 된다. 나이스다. 오늘의 목표는 콜트 22랭크 찍기다. 1등 할 수 있다. 이 정도면. 아, 가운데 별로 없네. 이거 던지면. 아.
This is too easy.
야, 리코 대박인데? 리코 봐봐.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후다다닥 달려가? 줄 알았는데 저 선짝 먹어 스파이크인 줄. 뭐야, 야야야야야.
Cheater!
내가 죽었어. 내가 죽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안 돼. 셸리야. 구릇! 잠깐만요. 야. 얘는 빵개야, 빵개. 3등이 빵개야, 빵개. 맛있겠다, 빵개. 아, 라면 먹어서 먹고 싶다. 아, 갖고 싶어.
Brawn and beauty.
22랭크 찍어야 되나? 어쨌든 20랭크는 찍어야 할 거야. 근데 내가 껐어. 내가 껐어. 어! 근데 그런 뭐. 그런 날도 있지 뭐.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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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Check out my gun!
처음 이긴다. 뭐야, 이상한 되지? 아, 나이스! 어? 와, 19랭크 찍었어. 그냥 싸우고 싶어서 드르릉 딴 거 아니야? 와, 대박이다, 리코. 와. 별로 그거 피 별로 없었는데 갑자기 리코가 궁을 쏴가지고 저기 있네.
Too pretty for pain.
가운데 여기 있어요. 아, 뭐 가운데 하나도 없네. 아니, 괜히 깔았어. 아, 그럴 거면 내가 죽이지 그랬어.
1등. 아니, 그럼 제가 1등, 야야야야야. 워워. 워워워. 워워워워워워. 워워, 그만해. 워워워. 워워. 워워워워.
Bullet storm!
Holy shit. 이제 셜리 죽는다? 셜리 죽었죠? Nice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어이없게. 어이없.
Watch it!
나 살려, 나 살려. 오, 어디 갔어? 이거 끝나고 빠이빠이 할게요. 안 돼. 아니, 나 뭐 한 거야? 나 뭐 한 거야, 대체? 이거 안 끝나겠다. 끝나고 빠이빠이도 못 하겠다. 안 돼. 아, 가라, 반장. 그럼 안녕.
Too pretty for pain.